에이프릴 히든트랙에 나와서 방송을 그룹 마음대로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막내 진솔이 내가 맛깔지게 뿌려줄게란 표현을 쓰면서 진행자 이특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여...
내가 맛깔지게 뿌려줄게. 내가 맛깔지게 뿌려줄게. 내가 맛깔지게 뿌려줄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노래를 불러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꽃가루만 뿌리면서 자기 마음대로 놀기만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노래예요. 노래예요.
이게 뭐야?
골고루 뿌려주세요. 골고루.
이런 음방이 잠깐만요.
아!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어느새 내 안에 숨쉬고 있네요. 사랑해도 될까요?
그러면서 이특이 노래를 멈추는 장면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약간 비꼬는 듯이 에이프릴하면 청순돌의 대표주자인데 라면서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일로 와, 빨리 청소해.
아니야, 나 그쪽 아니야. 이 언니한테 뭐라 그래.
눈싸움 하듯이
참으로 당황스럽네요. 예.
그런데도 에이프릴의 방송 태도는 정말 진행자뿐 아니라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들의 눈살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해피바이러스네.
왜 그래요?
무서워. <laughs> 죄송해요.
뭐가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행복해요?
아니 그냥 너무 갑자기 <laughs> 행복해요.
어, 진짜.
한 번.
네?
죄송, 죄송.
아니.
뭐가 죄송해요?
신경 신경
저희도 몰라요. 저희도.